CCTV가 많이 달린 복합단지의 공중화장실에서 살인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CCTV가 많았고 얼굴이 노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범인을 특정할 수 없는 기이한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사건이 벌어진 곳은 복합단지 안에 있는 남성 공중화장실로 범행 추정 시간에 사망자와 다른 남성 3명이 함께 화장실을 이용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사망자와 같은 시간에 화장실을 이용했던 남성 3명이 당연히 용의선상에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문제는 공중화장실 내부엔 당연히 CCTV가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화장실을 들어가고 나오는 모습은 모두 찍혔는데 내부에서 벌어진 상황은 온전히 과학수사로 파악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살인을 했다면 흉기에 의한 범죄, 목을 조르는 등의 질식사가 살인사건에서 대부분인데 주목할 점은 이 사건은 이 모두에 해당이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망자의 사인은 독살이었고 2017년 북한 김정은의 이복형 김정남 피살에 사용됐던 독가스보다 몇십 배는 더 위험한 맹독성 물질이었습니다. 독살은 살인사건에서 흔하지 않기도 하면서 살인자가 전문가일수록 증거가 거의 남지 않기도 합니다. 사망자의 목 뒤에는 주사 자국이 있었는데 주사기를 이용한 독살로 파악됐습니다. 최초로 사망자를 발견한 것은 화장실 청소부였고 사망자는 문이 닫히지 않은 화장실 좌변기 칸에서 그대로 앉아있는 채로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되었습니다. 가능성이 높은 범행 방법은 공중화장실로 피해자가 들어왔고 소변을 누려는 피해자를 목 뒤에서 주사기로 기습적으로 공격한 뒤 좌변기 칸으로 끌고 가 사망시킨 후 문을 닫고 나왔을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 외 가능성은 공중화장실로 들어온 피해자가 좌변기 칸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 바로 뒤에서 주사기로 공격한 뒤 좌변기 칸을 함께 들어가서 사망 확인 후 혼자서 나왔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주요 맹점은 공중화장실에서 그 광경을 목격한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던 것일까? 공중화장실의 좌변기 칸은 모두 4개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범행 추정 시간에 공중화장실에 있었던 다른 남성 3명은 모두 하나같이 좌변기 칸을 이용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러므로 좌변기 칸 문 너머 밖에선 범행이 빠르게 이루어졌다면 아무도 볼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사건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당시 범행 추정 시간에 사망자를 포함해서 4명이 화장실을 이용했습니다. 용의선상에 있는 다른 남성 3명이 먼저 시간차를 두고서 공중 화장실로 들어갔고 사망자는 제일 마지막 순서로 늦게 화장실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용의선상의 남성들은 모두 화장실에 들어와선 좌변기 칸에 들어가서 그 시간대에 볼일을 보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좌변기 칸은 4개로 남은 한 칸에서 독살당한 사망자가 발견이 되었는데 만일 이 셋 중에 범인이 있다면 여러 가능성을 따져봐야 했습니다. 용의선상의 남성 중 한 명은 좌변기 칸에 들어가서 볼일을 보는 척을 하였지만 실상은 범행을 위해서 대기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만일 마지막으로 들어온 피해자를 공격하려고 중간에 좌변기 칸에서 나와서 문을 열고 나왔다면 문소리와 발소리가 분명 나오기 마련일 텐데 다른 용의선상의 남성들은 모두 하나같이 그 중간에 들려야 하는 문소리와 발소리를 아무도 듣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듣기는 했으나 그 문소리와 발소리는 사망자가 네 번째 좌변기 칸으로 들어가는 소리로 추정되었습니다. 범행이 이루어졌다면 먼저 좌변기 칸에서 기다리던 범인이 좌변기 칸에서 나온 문소리와 발소리, 피해자와 함께 다시 좌변기 칸으로 들어갈 때 생기는 문소리와 발소리, 이렇게 총 4번의 소리를 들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한 차례 모의 실험이 이루어졌습니다. 당시엔 근처 공사장에서 나던 소음이 있었고 화장실 용무에 집중을 했다면 소리를 듣지 못하거나 인식하지 못할 경우도 어쩌면 생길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화장실이 문이 구조적으로 여는 방식이 소음이 잘 나지 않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서 발소리가 잘 나지 않는 재질의 신발 밑창과 범행을 작정하고서 문을 살살 밀게 될 경우 그 소음이 묻히게 되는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네 번째 좌변기 칸에서 나는 문소리와 발소리는 어떻게 모두가 들을 수 있었다는 것인데 범행을 목적으로 의도적으로 소리를 내게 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사망자는 네 번째 좌변기 칸에서 발견되기까지 장시간 방치되어 있었고 용의선상의 남성 3명이 그리 길지 않은 시간차를 두고서 화장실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외에 소변을 보는 사람들이 여러 명이 들어왔다가 나왔지만 사망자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또 다른 가능성으로 소변을 보는 사람들 중에서 한 명이 범죄 가능성이 있진 않을까 분석을 해봤지만 사망한 추정 시간과 이용 시간의 차이가 다소 있어서 가능성이 매우 낮았습니다. 즉, 좌변기 칸을 이용했던 용의선상의 남성 3명이 가장 유력했습니다.
경찰은 이들 남성 3명을 철저히 수사했습니다. 사망한 피해자와 어떤 관계가 있진 않을까, 옷 어디에서 DNA가 발견되진 않을까, 조금의 1%의 가능성도 찾아보려고 했지만 전혀 파악할 수가 없었습니다. 모두 각자 거주지도 달랐고 피해자와의 관계를 분석했을 땐 그 어떤 연관성도 찾아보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또한 범죄에 사용된 독극물은 주사 한 번의 주입으로 경직 상태에 이를 수 있었던 만큼 사망자와 범죄자 사이에서 실랑이가 발생하지 않아 흔적이 거의 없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았습니다. 즉 범인이 뒤에서 주사기로 피해자를 공격한 뒤 정신이 혼미해진 피해자를 좌변기 칸에 그냥 앉혀놓았고 그 모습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수사는 혼돈에 빠졌고 방향성을 좀 달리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화장실 외부에서 침입했을 가능성은 없냐는 것이었습니다. 화장실 천장엔 환풍구 배관이 있었는데 하지만 거기엔 침입 흔적은 없었습니다. 사람이 기어가면서 이동을 하게 되면 흔적들이 분명 남게 됩니다. 살인을 목적으로 환풍구 배관을 통해서 천장에서 기어서 화장실로 내려왔다면 이동하는 과정에서 쌓였던 먼지들이 쓸려가면서 흔적들을 남깁니다. 그러나 그런 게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화장실 창문을 통해서 바깥에서 내부로 진입했을 가능성인데 당시 공중화장실의 위치가 3층이었으므로 창문을 통해서 진입을 하려면 건물 외벽에 달린 가스 배관을 통해서 진입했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성인 남성 기준으로 가스 배관을 통해서 진입하려면 꽤 시간이 걸렸는데 확률적으로 봤을 때도 문제가 여러 있었습니다. 피해자가 화장실로 들어오는 시간과 타이밍을 정확히 맞춰서 창문으로 진입하고 범행을 마치고 빠져나가야 된다면 이 가능성이 희박했습니다. 물론 단독 범행이 아니고 공범들로 이루어진 범행이라면 아예 불가능한 것도 아니었지만 당시 복합단지 내부의 모든 CCTV를 파악했지만 피해자의 동선을 미행하거나 추적하거나 하는 의심되는 수상한 사람은 찾지 못했습니다. 그 외의 가능성은 화장실 창문으로 진입한 뒤 화장실 내부에서 몰래 숨어서 기다린 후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인데 이것 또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화장실의 구조가 좌변기 칸과 세면대, 소변기, 즉 구조적으로 좌변기 칸을 제외한다면 몸을 숨길 만한 곳이 마땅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그 시간엔 화장실 좌변기 칸은 용의선상의 남성들이 모두 이용했고 이용한 시간, 이용한 칸들의 위치에서 진술의 일관성이 모두 있었습니다. 환풍구 배관 역시 숨어 있었다는 흔적들이 없었고 결정적으로 외부에서 가스 배관을 타고 침입을 했다면 주변 상가 건물에서 CCTV에 노출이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러나 CCTV에는 해당 날짜에 특이점이 없었고 외부 침입 가능성은 그러므로 굉장히 희박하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사건은 돌고 돌아 다시 좌변기 칸을 이용했던 용의선상의 남성들에게 집중되었고, 하지만 아무리 분석을 해봐도 특별한 혐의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단 한 가지 가능성을 봐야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살의 가능성이었습니다. 스스로 뒷목에 독극물 주사기를 사용하고 좌변기 칸에 앉아서 죽음에 이르렀을 가능성이 없는가? 이론적으로 불가능한 것은 아니었지만 타살 가능성을 찾지 못했다는 이유만으로 단지 자살로 몰 수는 없었습니다. 피해자는 사망보험금 이런 것과 관련이 있지도 않았고 사회적으로 안정된 직업을 갖고 있었으며 금전적인 어려움 또한 없었습니다. 그 밖에 이러한 독극물을 어디서 어떻게 취급했던 것인지 명확히 밝힐 수가 없었습니다.